계속해서 대구 경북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대구와 경북 지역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어제보다 기온이 조금씩 떨어지겠고 주말인 내일은 밤부터 경북 일부 지역에 비가 조금 내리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대구 십육 도를 비롯해 십 도에서 십육 도의 분포로 어제보다 기온이 사 도가량 떨어지겠습니다. 내일은 약한 기압골의 영향으로 차차 흐려져 밤부터 경북 북부와 동해안 지역에 비가 조금 오는 곳도 있겠습니다. 대구기상단은 주말인 내일과 휴일인 모레도 낮 기온은 오늘과 비슷한 분포를 보이는 가운데 건조주의보가 내려진 곳이 많아서 나들이 할 때 불이 나지 않도록 주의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천십삼 한국 야쿠르트 세븐 프로야구가 내일 개막돼서 육 개월간의 대장정을 시작합니다. 한국 시리즈 삼 연패를 노리는 삼성 라이온즈 선수들의 각오를 들어보고 우승을 위해 필요한 조건들을 알아봅니다. 서건 기자입니다.
야구의 봄이 돌아왔습니다. 내일부터 시작되는 이천십삼 프로야구. 개막을 앞두고 펼쳐진 미디어데이에서는 야구 개막의 두근거림이 그대로 느껴졌습니다.
예, 타격과 주루, 주루 수비가 이제 완벽할 수는 없지만 완벽을 추구하면서 발, 항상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리면서 이제 감독님을 뛰어넘는 유격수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당찬 신인의 각오 뒤에는 삼 년 연속 우승에 대한 지난 시즌 다승왕의 다짐이 이어집니다.
당연히 삼 연패가 목표고 이 또 삼 연패가 정말 힘들다는 걸 알고 있어요. 지금 또 다른 팔 개 구단에서도 많은 견제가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우승 후보로 꼽히는 삼성이지만 류중일 감독은 다가오는 시즌에 대한 부담을 솔직히 털어놓습니다.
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어, 용병 선수인 밴덴 헐크 선수가 어, 초반부터 못 나오는 게 좀 아쉽고요. 어, 지난해까지 필승조인 권오준 선수, 정현욱 선수 빠진 거, 빠진 선수에 누가 대체하느냐가 올해 우리 팀의 숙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미 앞서 펼쳐진 시범 경기에서 최하위에 머물며 디펜딩 챔피언 삼성의 자존심은 적지 않은 상처를 입었는데요. 삼성의 올 시즌 목표는 역시 정상 등극입니다. 쉽지 않은 목표, 삼 년 연속 우승에 대한 열망은 프로야구 초창기 강자로 군림했던 해태가 수립했던 기록에 대한 도전이기도 한데요. 유일한 사 년 연속 우승 구단인 해태 타이거즈. 삼 년 연속 우승으로 그 기록에 도전장을 내민 삼성은 시범 경기 성적에서도 해태를 뛰어넘어야 하는 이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바로 프로야구 최다 우승팀이기도 한 타이거즈는 시범 경기 꼴찌를 기록하고도 두 번이나 우승을 차지했던 경험이 있기 때문인데요. 올 시즌 삼성의 우승 도전에 가장 큰 경쟁 상대는 해태를 계승한 기아. 과연 과거의 해태와 현재의 기아를 뛰어넘어 삼 년 연속 우승이라는 대기록을 수립할 수 있을지. 각본 없는 백이십팔 편의 드라마는 내일부터 시작됩니다. 엠비씨 뉴스 서건입니다.
내년부터 경북 지역 자율형 공립고의 일부 일반고등학교에서도 신입생 선발에 자기주도 학습 전형이 도입됩니다. 경북교육청이 발표한 내년도 고입 전형 계획에 따르면 외고와 과학고, 자사고에서만 실시하던 자기주도 학습 전형을 내년부터 자율형 공립고와 교육청이 승인한 일반고로 확대합니다. 또 학년별로 다르게 적용하던 내신 반영 비율을 동일한 비율로 산출하도록 바꾸는 한편 특별활동 성적은 학교 생활기록부에 기록되는 교내상에 한해서 가산점을 부여하기로 했습니다. 대구 경북경찰청은 만우절을 앞두고 일일이로 허위 장난 신고를 하는 경우 벌금 구류 또는 과료 처분을 받을 수 있고 폭발물 설치나 납치 신고 등 정도가 심한 거짓 신고는 공무집행 방해죄로 사법 처리될 수 있다면서 거짓 신고를 하지 말 것을 당부했습니다. 경찰은 일단 일일이로 신고가 접수되면 실제 범죄 상황으로 보고 대응하고 된다면서 폭발물 설치 등의 허위 신고는 심각한 경찰력의 낭비를 초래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어제 오후 다섯 시 오십 분쯤 중부내륙고속도로 북상주 나들목 부근에서 마흔두 살 김모 씨의 승용차에서 불이 나 차가 모두 불탔습니다. 경찰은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고 차 안에 연탄불을 피웠다는 김 씨의 진술을 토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또 오늘 새벽 두 시쯤에도 영천시 임고면 대구 포항고속도로에서 포항 방향으로 달리던 마흔세 살 김모 씨의 승용차의 엔진 과열로 추정되는 불이 나 육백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경북농협 금요장터 행사가 오늘부터 시작됩니다. 경북농협은 오늘부터 오는 십이월 육일까지 매주 금요일마다 농협 경북본부 앞에서 농산물과 축산물, 지역 특산품 등을 시민들에게 직거래 판매하는 금요장터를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오전 열 시 농협과 경상북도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금요장터 개장식이 열립니다. 백화점들의 봄 정기 할인 행사가 시작됩니다. 대구백화점은 여성복과 남성복, 패션 잡화류를 십에서 삼십 퍼센트가량 할인 판매하는 행사를 오늘부터 이십여일 동안 펼칩니다. 동아백화점도 절반 이상의 브랜드가 참여하는 봄 정기 할인 행사를 시작하는데 대자리와 죽방석 같은 여름용품을 삼십 퍼센트 할인 판매하는 행사도 합니다. 롯데백화점과 현대백화점은 다음 주말부터 봄 정기 할인 행사를 할 예정입니다. 대구를 방문한 관광객들의 만족도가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은행 대구경북본부에 따르면 대구를 방문한 관광객들의 볼거리와 관광 내용에 대한 만족도는 사십육 점 육 퍼센트로 육십육 점 오 퍼센트인 부산보다 이십 포인트 낮았고 전국 평균보다 십 퍼센트포인트 이상 낮습니다. 식당과 음식에 대한 만족도는 오십 점 팔 퍼센트, 관광정보와 안내시설 만족도 삼십삼 점 구 퍼센트, 쇼핑 만족도 이십사 점 육 퍼센트 등으로 모두 전국 평균에 못 미쳤습니다. 특히 지난 이천십일 년 대구 지역 관광 관련 업체에서 사용된 신용카드 금액 가운데 외지인의 비율이 십육 점 오 퍼센트로 광역시 가운데 가장 낮았습니다. 엠비씨 생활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